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페라리 488 스파이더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8년식 차량으로 현재 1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스포티한 블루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hardtop 컨버터블 차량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만 93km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오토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